머리 묶으니까 커리어 우먼 같다고요? 감사합니다. 좋은 뜻이죠. 스마트해 보인다는 뜻이죠. 근데 그냥 평소에는 그냥 시작하잖아요. 근데 그럴 때는 이제 다 끝나고 V앱이 다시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서 보면은 이제 다시 보기 올라온 걸 보면은 항상 좀 되게 이상한 표정에 이상한 표정으로 그 썸네일이 설정돼 있더라고요. 예를 들면 이런 느낌, 이렇게 하면 안 돼. 약간 이상한 표정이 순간 캡처돼가지고 꼭 그런 장면이 저기 되더라고요. 그래서 좀 슬펐어요. 왜냐면 예쁜 순간들도 그래도 있었을 텐데 뭔가 <laughs> 약간은 굴욕적인 그런 장면이 캡처돼가지고 너무 슬픈 거죠. 이게 딱 이렇게 그래도 딱 보여지는 사진인데 좀 <laughs> 예쁜 사진이면 좋을 텐데 그게 자동으로 설정이 되는 건가 봐요. 그래서 어쩔 수 없지. 오늘의 다시 보기 썸네일은 좀 예쁜 거였으면 좋겠어요. 캡처 타임?